오늘은 이단 야외단의 날. 물무산에 갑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이단 조용하다. 도착 큐. 오늘 진흙 황토길 뭐지? 질퍽질퍽 황토길 해가지고 맨발 걷는 거를 야외단회로 나왔습니다.
황토길.
여기 오늘 초록색으로 입, 입으셨네요.
일단 이 야외 단회를 준비한 의도는요, 최근에 많이 바쁘고 또 신경을 많이 쓰고 사는 사람들이시니까 이번에 이제 맨발로 좀 자연과 함께하면서 치유하는 시간을 갖자.
아, 너무 좋아요.
이건 머드팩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토피가 좀 있어가지고
아,
해줘야겠어요.
아 뭐지? <laughs> 멋있는데? 약간 붙이시는 것처럼.
어. 이단 중앙생활 어떠신지요?
네. 이단 중앙생활 재밌다. 이 아이들 사이, 고양이 사이에서 개 한 마리의 느낌. 제가 물론 개고요.
응.
다, 다 엠비티아이가 I고 이렇게 내향형인데 저 혼자 E여가지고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고. <laughs> 여기 물무산, 영광의 물무산으로 오세요. 오.
아, 아파. 아, 아프네요.
어떠세요? 왜가 아파요?
제 목은 억장을 태우는.
네. 아하. 이렇게 물무산에서 야외단의 일 차를 마쳤고요. 이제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먹어보세요.
저는 대문 유무념 그 나티로 해가지고 그걸 잡고 있는데 하...
아, 이거 네.
이제 돌아갑니다.
안녕. 빨리 안녕해주세요. 안녕. 안녕.